첫 번째, 1월 18일 한국일보 기사, 제목은 공공재건축 단가표 나왔다. 조합 정부 제안 받아들일까입니다. 공공재건축의 사전 컨설팅 결과가 처음 나왔다는 기사인데요. 기사 내용은 정부가 지난해 8월에 도입한 공공재건축 사전 컨설팅 결과로 17일 국토교통부는 7곳, 서초구 신반포 19차, 용산구 이촌동 강변 강서아파트, 영등포구 신미아파트, 중랑구 묵동장미, 광진구 중곡아파트, 신림동 신림건영 1차의 분석 결과를 발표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곳 중 한 곳은 비공개고요.
조합들은 조만간 대략적 건축 계획과 조합원 분담금 등이 담긴 사전 컨설팅 결과 보고서를 수령하게 되는데 기사의 내용을 이해하려면 설명이 조금 필요합니다.
공공재개발, 공공재건축 둘 다 2020년 8월 4일 정부의 공급 확대 방안으로 발표된 내용입니다. 둘 다 공공참여 시 용적률 완화와 도시규제 완화를 통해서 기존 조합원들에게 인센티브를 주는데 늘어나는 용적률 상향의 일정 부분은 임대아파트 등으로 공급한다는 계획입니다.
자, 취지는 같지만 공공재개발과 공공재건축은 받아들이는 입장이 다릅니다. 공공재개발은 주거환경이 열악한 곳이므로 일정 부분 용적률 상향을 받으면서 공공부분 기부는 받아들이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를 반영하듯 인기리에 70여 곳이 신청해서 2021년 1월 15일 1차 후보지 발표가 났고 저희 영상에서 다루어드렸고요. 공공재건축은 워낙 입지가 좋은 곳이라 주민들의 반대가 만만치 않은 곳들이죠.
그래서 한국토지주택공사, 한국감정원, 서울주택도시공사가 공동으로 통합지원센터를 만들어 조합 등이 사전 컨설팅을 진행하면요. 사업성 분석, 즉 사업 시행 전후 자산의 가치 추정, 일반 분양가 공사비, 추정 분담금 건축 계획안 행정지원 절차 등 조합이 사업 참여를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제시하는데 그중 7곳이 신청하였다는 뜻입니다. 사전 컨설팅은 9월부터 진행되어 총 15개 단지가 컨설팅을 신청했는데요. 강남구 은마, 송파구 잠실주공 5단지, 동대문구 청량리 미주 등 대형 단지들은 대거 컨설팅 참여를 포기한 가운데 총 7곳만 신청한 겁니다. 사전 컨설팅 결과 7개 단지 모두 종상향이 이루어졌는데요. 그 결과 용적률은 182% 높아졌네요.
이후 절차는 이 보고서를 토대로 조합이 다시 선도사업 후보지를 신청하면 최종적으로 선도사업 후보지로 올 3분기쯤 선정하는 절차가 있습니다. 이 기사를 읽고 느끼는 제 투자의 포인트는요. 입지가 좋고 큰 대단지들은 용적률 인센티브가 나오더라도 일정 부분 기부 체납을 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재건축에 대한 규제가 있는 한 공공재건축을 거부를 하는 것이 일단 좋을 듯 하고요. 또 4월에 있을 서울시장 선거 부분도 염두에 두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반면 단지가 작거나 위치가 좋지 않아 자체 사업성이 떨어지는 재건축 단지들은 이번 공공재건축 컨설팅 보고서를 보듯이 확실히 용적률 상향 내지 조합원의 분담금이 줄어드는 효과가 있으니 이번에 추진하는 공공재건축을 받아들이는 것도 사업 보고서에 의하면 괜찮은 듯 보여집니다.
두 번째, 1월 18일 이데일리 기사, 제목은 아파텔도 15억 시대, 분양가 2배 뛴 곳은 어디입니다. 아파트처럼 건축된 오피스텔, 소위 부동산 시장에서 아파텔이라고 불리는 오피스텔의 신고가가 최고가를 갱신하고 있다는 내용이죠. 양천구 목동파라곤 오피스텔 전용 95제곱미터가 18일 15억 6,500만 원에, 수원시 영통구 포레나광교 전용 84제곱미터는 최근 12억에서 13억 원의 거래가 이루어져 분양가 5억 8천만 원에서 6억 7천만 원 대비 2배 올랐습니다. 도곡동타워팰리스 2차 전용 79제곱미터가 12일 16억 5천만 원에, 위례 지웰 푸르지오 84제곱미터는 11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다는 내용입니다.
기본적으로 정통 오피스텔, 즉 지하철역 같은 곳에 위치한 오피스텔은 잘 오르지 않습니다. 이유는 전용 평수가 작고 주거의 편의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잘 오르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주거 환경이 우수한 곳에서 아파트 구조로 만들어진 오피스텔, 예를 들면 목동의 동양파라곤이나 하이페리온 등은 우수한 목동 주변에 위치하고 학군도 목은 초등학교 배정이라는 최우수 지역이니 이런 곳들의 오피스텔들은 부동산 상승 초기 꼭 눈여겨보시고 있어야 하고요. 위치가 좋은 택지 개발 지구에서 아파트와 섞여서 분양하는 오피스텔, 위례나 광교 같은 곳도 주변 아파트 가격이 상승할 때 같이 상승하는 패턴을 보이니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듯 합니다. 아파트만큼은 가격 상승을 기대하지 못하지만 분양 가격만 저렴하다면 주변 아파트 가격 상승만큼 따라갑니다.
아파트만 보시지 마시고 주거환경이 우수한 곳에서 아파트 구조를 가진 오피스텔을 눈여겨보시는 게 그래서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이번에 분양을 하는 성남 고등지구의 판교밸리자이오피스텔 같은 경우에요. 84제곱미터가 10억대 분양, 즉 고분양가여서 조금 고민은 되지만 주변의 아파트만큼의 평가를 받는다는 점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주의할 점은 위 사항들은 부동산 상승기 때는 모든 부동산이 다 좋게 평가를 받지만 부동산 하락기가 오거나 정체가 오면 아파트 구조의 오피스텔은 발코니 부분이 없어 구조가 매우 작고 가격이 많이 떨어지거나 매매가 잘 안된다는 이 부분도 꼭 유념해 두시면 좋을 듯 합니다.
네, 이 기사 한 줄 평 부탁드릴게요.
네, 장사가 잘 될 때는 모든 것이 좋지만 항상 좋을 수만은 없다입니다.
세 번째, 1월 19일 머니투데이 기사. 제목은 서울 도심에 20에서 30만 가구 쏟아지나 문, 특단의 대책은 무엇입니다. 18일 문 대통령이 기자회견에서 언급한 부동산 분야에 대한 기사입니다. 문 대통령은 기자간담회에서 부동산 투기 차단에 역점을 뒀지만 결국 부동산 안정화에는 성공하지 못했다. 기존의 투기를 억제하는 기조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부동산 공급에 있어 특단의 대책을 마련하려 한다고 했습니다. 수도권, 특히 서울 시내에서 공공부문의 참여와 주도를 더욱더 늘리고 인센티브를 강화하고 절차를 크게 단축하는 방식으로 공공재개발, 역세권 개발, 그리고 신규 택지의 과감한 개발을 통해 시장이 예측하는 수준을 뛰어넘는 부동산 공급을 특별하게 늘릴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문 대통령의 기자회견을 보면서 정부도 참 고민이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비유하자면 집에 큰 불이 나서 소방차를 불러야 하는데 소화기만 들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있으니 말이죠. 분석을 해드리면 이미 지난 2020년 8월 4일 부동산 공급 확대 방안을 내놓으면서 서울에서 13만 호를 공급하기 위해 이미 가용 가능한 서울의 짜투리 땅들을 모두 동원했습니다. 예를 들면 용산기지, 태릉부지, 서초 공무원 부지 등 모든 가능한 짜투리 땅 중 상당 부분을 임대아파트로 건설을 하죠. 이제는 서울에서 더 집을 지을 수 있는 땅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 매번 등장하는 용어는 역세권, 저층빌라 주거지, 준공업지 이 세 단어가 화두이잖아요.
그럼 부동산 시장이 왜 이렇게 왜곡되었는가? 많은 부동산 전문가들이 말하듯이 부동산 규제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재건축 규제로 좋은 입지에서 민간 공급이 안 되는 것이고 부동산 세금의 중과 등 규제가 있으니 기존에 가지고 있던 물량의 공급이 원활하지 않는 것입니다. 규제를 풀어야 하는가 아닌가는 정치적 판단이겠지만 이게 사실인데 다른 곳에서 자꾸 방법을 찾으니 답답한 부분인 것입니다.
한 줄 평 부탁드릴게요.
정치적 논리로 부동산 시장을 보지 말고 그냥 부동산 시장도 시장 논리대로 접근하는 것이 지금의 집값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다 입니다.
네 번째, 1월 19일 뉴스원 기사, 제목은 지분 적립형 분양, 로또 청약 대안될까? 물량 적고 시장 기대치 불충족입니다. 정부가 청약의 대안으로 지분 적립형 분양주택을 도입한다. 서울시 역시 앞으로 공급하는 공공분양주택은 모두 지분 적립형 분양주택으로 전환해 공급할 계획이다라고 했습니다. 지분적립형 분양주택은 정부가 지난해 발표한 8월 4일 주택 공급의 주요 대책인데요. 분양가의 20에서 40%를 지불하고 내 집을 마련하고 나머지 지분은 20년에서 30년에 걸쳐 나눠 취득하는 형태입니다. 초기 자금 부담이 상대적으로 적어 30, 40대의 내 집 마련 기회를 확대하는 효과를 기대한 부분인데요. 18일 기획재정부에 따르면 서울시는 서울도시주택공사가 공급하는 공공분양주택은 지분적립형 분양주택으로 전환해 공급을 하며 물량은 2023년까지 1,150가구, 2028년까지 15,900여 가구 등 총 1만 7천여 가구라고 했네요.
여기서는 지분 적립형 분양주택을 공부해보는 것도 좋을 듯합니다. 특히 앞으로 나오는 공공분양 물량을 지분 적립형 분양주택으로 대체한다고 하니 공공분양을 노리시는 분들은 호재인지 날벼락인지를 판단해야겠죠. 지분 적립형 분양주택은 당첨자, 즉 분양자가 최초 분양 시 소유권 전부를 갖는 것이 아니고 20에서 25%를 취득해 입주하는 것이죠. 이를 지분을 취득한다 하고 나머지는 20년에서 30년 동안 대금을 균등하게 납입하여 최종 주택을 소유하고 그동안에는 남은 공공지분에 대한 임대료를 시세 대비 낮은 수준으로 납입하면서 거주하는 것입니다.
분양가격이 9억 원을 초과하면 30년 운영이 기본이고요. 9억 원 이하면 20년에서 30년 중 수분양자가 선택을 하는 제도입니다. 정리하면 20년에서 30년 거주해야 내 집이 되고 4년마다 지분 금액을 납입하고 그 사이 거주하는 동안 월세도 내야 하고 10년의 전매 제한에도 걸리는 거죠.
가장 큰 단점은 20, 30년을 운영하면 소유권을 갖지만 중간에 전매를 하면 지분 비율에 따라 당첨자와 공공부문이 시세 차익을 나누어 갖는 것입니다. 정부에 월세를 낸다와 수익을 나누어 갖는다, 이 부분이 마음에 걸려요. 부동산은 부인을 하고 싶어도 주거의 기능과 투자의 기능, 즉 가치 상승의 측면이 있는 것이 사실인 것입니다. 이 가치 상승의 측면을 어떻게든 정부가 막아보자 하여 별의별 주거 형태가 나오는 것이지만 그럴수록 이상한 형태의 주택 구조가 나오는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이 기사를 통해서 지분 적립형 분양주택의 개념을 알아두시는 것 자체가 많은 도움이 되실 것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다섯 번째, 1월 20일 뉴시스 기사. 제목은 종부세 양도세 강화, 종지부, 다주택자 집 내놓을까입니다. 정부가 최근 논란이 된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완화에 대해 분명하게 선을 그으면서 다주택자 양도세 완화 가능성에 대해 양도세 인하는 없다며 오는 6월 예정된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중과를 계획대로 추진하겠다고 못 박았다는 내용인데요. 정부는 작년 7월 10일 대책을 통해 다주택자와 법인에 대한 취득세율을 최대 12%까지 끌어올리고 다주택자에 대한 종합부동산세 중과세율도 최고 6%로 높였는데, 이렇게 세금을 높인 이유가 세금을 올리면 다주택자가 보유한 주택이 매물로 나와서 집값 안정화를 꾀할 수 있다는 생각이었던 것 같습니다. 정부의 기대와 달리 주택시장에서 매물이 늘지 않고 집값은 급등했다. 특히 다주택자가 매매 대신 증여를 택해 지난해 아파트 증여가 역대 가장 많았던 것으로 나타났다는 기사입니다.
우선 기사 내용을 분석해드리면 정부가 작년에 많이 올린 종합부동산세와 양도소득세 두 가지 세금이 올해 그대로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부동산을 잘 모르셔도 부동산 세금에 있어서 6월 1일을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여담이지만 통상 4, 5월에는 시세보다 싼 매물이 시장에 나온다는 말이 있습니다. 부동산을 보유함으로써 내는 세금은 보유세와 종합부동산세가 있는데 6월 1일에 부동산을 소유한 것을 기준으로 그 해에 부동산 세금을 부과합니다. 다주택자, 즉 집이 많은 사람들은 세금 중과로 인해 6월 1일 이전에 집을 팔아야 세금이 적어지므로 6월 전에 매매하려는 수요는 분명히 있습니다. 특히 작년에 다주택자에 대한 종합부동산세를 많이 올렸습니다. 또한 집을 매매할 때 내는 세금을 양도소득세라고 하는데 올해 6월 이후 집을 팔 때는 10억의 수익이 발생했다고 가정했을 경우 다주택자는 국가에서 최대 약 6억 원 이상 정도의 금액을 세금으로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동산 세금에 대해서 정말 많은 의견이 있는데요.
투기꾼들에 대한 정당한 과세다 또는 너무 과도한 세금이다라는 이야기도 있고요.
직장인들의 지갑이 유리지갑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월급 명세서의 금액과 실수령액이 너무 차이가 나 세금으로 직장인들 월급에서 많이 떼어간다 해서 유리지갑이라는 말을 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세금은 적게 부과해서 그 몫이 민간에 남아있는 것이 국가로 귀속되는 것보다 경제 측면에서는 더 좋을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부의 말대로 과도한 세금을 통해 다주택자의 매물이 시장에 나와서 가격 안정화에 도움이 된다는 말은 실패한 것으로 드러나기도 했고요.
한 줄평 부탁드릴게요.
소득, 월급을 높이는 것도 소득 주도 성장이겠지만 세금을 덜 걷어가는 것도 현실적인 소득 주도 성장이 된다 입니다.
여섯 번째, 1월 20일 헤럴드 경제기사. 제목은 한효주 한남동 빌딩 80억의 매각, 3년 만에 24억 껑충입니다. 배우 한효주 씨가 서울 용산구 한남동 빌딩을 80억에 매각했다는 기사네요. 2017년 5월 용산구 한남동 소재의 지하 1층에서 지상 2층 규모의 건물을 55억 5천만 원에 매입하여 2020년 11월 80억에 매각했네요. 빌딩 매각으로 3년여 만에 24억 5천만 원의 시세 차익을 올렸다고 해요.
자, 여기서 건물을 볼 때 두 가지를 꼭 기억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한 가지는 한효주 씨가 산 건물은 한남 더힐이라는 대한민국 최고급 명품 주거지 바로 앞에 있는 건물입니다. 항상 주변에 최고급 명품 주거지가 생긴다면 그 주변의 건물을 사는 것도 매우 좋은 방법이라는 원칙을 꼭 기억해 두십시오.
예를 들면 한남동에 나인원 한남이라는 고급 주택지가 들어서고 주변 건물들 가격이 매우 올랐어요.
물론 한효주 씨 건물만 콕 집어 오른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 부동산 가격이 다 오른 상태에서 건물의 가격도 오른 것이지만 고급 주거지가 생기는 주변의 건물을 사셔라입니다. 두 번째는 부동산 아파트가 오를 때 아파트만 쳐다보지 말고 꼭 건물을 사두셔라입니다. 이 두 번째 부분에 대해서는 좋은 건물을 보는 법과 특히 연예인 건물 매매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른 영상에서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월 4주차 부동산 뉴스 딜리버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뉴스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